저는 10월부터 달라지는 자동 결제 4가지 변화를 보면서 솔직히 긴장도 되고 제 생활을 다시 돌아보게 됐습니다. 평소에는 그냥 자동이체라는 게 너무 당연하게 여겨졌어요. 월세도 자동으로 빠져나가고 전기요금, 수도요금, 가스요금까지도 알아서 나가니까 편리하다는 생각만 했지, 이게 내 생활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는 잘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수신료가 다시 전기요금에 합쳐져서 자동으로 나간다고 하니까 이야기가 달라지더라고요. 저는 집에 TV가 없는데도 가만히 있으면 매달 2,500원이 그냥 빠져나갑니다. 다 작은 돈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저는 그게 쌓이면 정말 큰 돈이 된다고 봅니다. 1년이면 3만 원이 넘고 10년이면 30만 원이에요. 저는 30만 원이면 해외여행 한 번 갈 수 있는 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내가 쓰지도 않는 서비스에 돈을 내야 한다고 생각하니 이건 반드시 챙겨야겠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해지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꼼꼼히 찾아보고 있어요. 문제는 해지 신청이 단순히 전화 한 통으로 끝나지 않고 서류 제출이나 확인 절차가 필요하다 보니 바쁘다는 이유로 그냥 넘어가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저도 그럴 뻔했는데 이번에는 반드시 정리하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경험한 사례가 하나 있어요. 예전에 무료 체험으로 가입한 OTT 서비스가 있었는데 자동 결제인 줄 모르고 몇 달 동안 돈을 내고 있었거든요. 카드 내역서를 보고 처음 알았을 때는 이미 몇만 원이 빠져나간 뒤였습니다. 이번 수신료 문제를 보면서 그때 기억이 떠올라 더 민감하게 반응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달라지는 게 버스 태그리스 자동 결제인데요. 저는 처음에 이 소식을 들었을 때 솔직히 신기하다고만 생각했어요. 교통카드를 찍지 않고 그냥 타고 내리면 자동으로 요금이 결제된다니. 영화 속 미래 사회가 드디어 현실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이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니더라고요. 혹시 단말기가 오류를 일으켜서 요금이 두 번 결제되면 어떡하지? 또 반대로 아예 인식이 안 돼서 무임승차로 처리되면 나중에 벌금이나 과태료를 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이 생겼습니다. 실제로 기사에서도 시범 운영 단계라 오류 가능성이 있다고 했고 실제 사례도 있었다고 하니 저는 편리함만 보고 무조건 좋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버스를 탈 때 그냥 안심하고 넘어가지 않고 반드시 교통카드 결제 내역을 확인하려고 합니다. 작은 금액일지라도 매번 확인하는 습관이 결국 나를 지켜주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자동이체 방식 변화입니다. 저는 그동안 전기요금만 자동으로 나가니까 신경을 거의 안 썼는데 이제는 수신료까지 묶여서 같이 나가니까 꼼꼼히 확인하지 않으면 내가 모르게 계속 빠져나가게 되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저는 이번 일을 겪으면서 자동 결제가 편리하긴 하지만 동시에 나도 모르게 돈이 나가는 무서운 구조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예전에는 고지서를 잘 안 보고 그냥 빠져나갔겠지 하고 넘겼는데 이제는 매달 내역을 확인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사실 저는 몇 년 전에도 비슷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예전에 어떤 인터넷 서비스에 무료 체험으로 가입했다가 자동 결제가 걸려있는 줄도 모르고 몇 달 동안 돈을 내고 있었던 겁니다. 금액이 작아서 눈에 잘 안 띄었는데 나중에 카드 내역서를 보고 알았을 때는 이미 수만 원이 빠져나간 뒤였습니다. 이번 수신료 문제를 보면서 그때 기억이 떠올라 더 민감하게 반응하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친구 사례도 떠올랐습니다. 친구는 모바일 앱 구독을 자동 결제로 걸어놓았는데 한 번 앱에서 탈퇴를 깜빡해서 한 달에 1만 원씩 6개월 동안 빠져나갔다고 하더라고요. 합하면 6만 원인데 사용은 거의 안 했대요. 이런 걸 보면서 작은 금액도 모이면 큰 돈이 된다는 걸 느꼈습니다. 네 번째는 앞으로 더 많은 생활요금과 구독 서비스들이 자동 결제 체계로 묶일 수 있다는 전망입니다. 교통뿐 아니라 수도요금이나 지방세, 심지어는 쇼핑몰이나 OTT 서비스까지 자동 결제 범위에 들어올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이걸 보면서 이제 자동 결제가 단순한 편의가 아니라 생활관리의 중요한 한 부분이 됐다는 걸 실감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는 작은 금액이라도 내가 쓰는지 안 쓰는지를 꼼꼼히 점검하고 필요 없는 건 과감히 해지하려고 합니다. 예전에는 1,000원, 2,000원 정도야 하고 그냥 넘겼는데 요즘은 작은 금액도 모이면 큰 돈이라는 걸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특히 저처럼 50대 이후 세대는 은퇴 이후 수입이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자동 결제 관리가 훨씬 중요합니다. 저는 이번 10월 변화를 단순한 제도 변경으로 보지 않고 내 생활을 다시 점검할 기회로 삼으려고 합니다. 실제로 저는 지난달에도 전기요금과 수도요금을 자동이체로 냈는데 고지서를 꼼꼼히 확인하지 않아서 어떤 항목이 정확히 얼마가 나가는지 제대로 몰랐거든요. 이번 기회를 계기로 매달 고지서를 체크하고 자동 결제 내역을 기록하는 습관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 편리해지는 시스템 속에서도 내가 주도권을 갖고 관리하는 게 중요하다고 느꼈습니다. 작은 돈이라도 스스로 확인하고 필요 없는 건 해지하고 이렇게 관리하는 습관이 결국 나를 지키는 방법이라는 걸 이번 변화가 알려준 것 같아요. 결국 이번 10월부터 달라지는 자동 결제 4가지는 단순한 제도 변화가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자동 결제 시대를 어떻게 똑똑하게 살아갈지 보여주는 경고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이번 변화를 계기로 본인의 자동 결제 내역을 꼭 확인해 보시고 불필요한 지출은 정리하시길 바랍니다.